안녕하세요. 노후산책입니다. 오늘은 대화 잘하는 사람은 이 한마디로 마음을 사로잡는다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대화는 가장 기본적이고도 중요한 소통의 도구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대화를 시작하거나 기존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녀들이 바빠서 연락이 뜸해지거나 손주들과의 대화가 점점 줄어들면서 마음이 서운해지는 순간들이 찾아오기도 하죠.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자녀들이 먼저 전화를 걸어오고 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종알종알 이야기를 털어놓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그 대화가 줄어들고 기다리던 전화 한 통이 오지 않을 때 마음 한구석이 허전해지곤 합니다. 관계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아 속상하고 그럴수록 어떻게든 다시 가까워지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기도 하죠. 대화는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가장 중요한 연결고리입니다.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관계를 깊게 만드는 과정이죠. 특히 시니어분들께는 자녀나 손주들과의 소통이 더욱 중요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자주 만나지 못하더라도 짧은 대화 속에서 따뜻함을 전할 수 있다면 관계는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대화를 잘할 수 있을까? 무슨 말을 해야 자녀들이나 손주들이 내 이야기를 듣고 마음을 열까? 대화의 기술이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아주 간단한 한마디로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방법입니다. 그 한마디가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여러분도 직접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이 나누는 작은 말 한마디가 가족과의 관계를 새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 나도 이런 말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바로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노후산책과 함께 대화의 즐거움을 찾아가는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김영희 씨는 육십오 세로 손주들을 무척 사랑하는 할머니입니다. 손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하루 중 가장 큰 즐거움이었죠. 하지만 손주들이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점차 대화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며 깔깔대던 손주들이 이제는 스마트폰에만 집중하고 할머니의 질문에도 건성으로 대답하거나 아예 반응을 보이지 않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영희 씨는 속상한 마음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아이들이 나를 귀찮아하는 걸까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친밀했던 손주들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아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영희 씨는 어떻게든 대화의 물꼬를 트고 싶어졌습니다. 손주들이 다시 자신에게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나누길 바랐습니다.
어느 날 손주가 게임을 하면서 화를 내는 모습을 본 영희 씨는 무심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랬구나. 그래서 어떻게 됐어? 이 한마디가 정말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손주는 처음에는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지만 할머니가 진심으로 궁금해하는 걸 느끼고 게임에서 있었던 일을 하나하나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손주의 이야기가 이어지는 동안 영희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서 라는 질문을 덧붙였고 손주는 점점 더 이야기에 몰입했습니다. 그러면서 손주는 자신의 감정을 털어놓기 시작했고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점점 좁혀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영희 씨가 손주의 이야기를 가르치려 들지 않고 있는 그대로 들어주었다는 겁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상대방이 어떤 문제를 겪고 있을 때 바로 조언하거나 충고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대화의 시작은 충고가 아니라 공감에서 출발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편안하게 털어놓을 수 있도록 귀 기울여주는 것이 대화의 첫걸음입니다. 사람들은 누군가 자신을 이해하고 있다고 느낄 때 비로소 마음을 엽니다. 특히 사춘기 아이들에게는 공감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야기가 무시당하거나 가르침을 받는다고 느끼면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기 때문입니다. 영희 씨의 그랬구나, 그래서 어떻게 됐어? 라는 질문은 손주에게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해하려는구나 라는 메시지를 전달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일상에서 그랬구나, 그래서 어떻게 됐어? 라는 말을 사용해 보세요. 이 말은 상대방에게 나는 네 이야기에 관심이 있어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상대가 어떤 상황에 처했든 이 한마디로 그들의 감정을 인정하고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간의 대화에서 효과적입니다. 손주, 자녀, 배우자와의 대화에서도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고 싶어지는 순간 관계는 자연스럽게 깊어질 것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고 그랬구나라는 말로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며 추가 질문을 통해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특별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들어주고 공감하는 태도에서 대화의 마법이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로 대화의 기쁨을 경험해 보세요. 첫 번째 사례를 통해 공감의 중요성을 이야기했는데요. 대화에서 공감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열린 마음입니다. 상대방이 나와 다른 의견을 가졌을 때 이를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하죠. 두 번째 사례에서는 열린 대화를 가능하게 하는 작은 한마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정호 씨는 칠십 세의 은퇴 후 동네 모임에 자주 나가는 분입니다. 정호 씨는 풍부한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주제에 대해 자신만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모임에서도 자신감 있게 의견을 나누곤 했습니다. 특히 본인이 살아온 경험에서 나온 확신이 강해 종종 내가 살아보니 이게 맞아 라고 단호하게 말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대화 중 의견 충돌이 생기면서 분위기가 어색해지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정호 씨는 자신이 이야기할 때 상대방들이 고개를 돌리거나 대화에 참여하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왜 대화가 자꾸 어긋나는 걸까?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그는 대화를 잘하고 싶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이런 상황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나름대로 좋은 의도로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는데 상대방이 불편해하거나 대화가 단절되는 경우가 있죠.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너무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고 있는 건 아닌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화는 일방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의견을 나누고 이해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호 씨는 모임에서 조금 다른 접근을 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누군가 의견을 제시했을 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 네 생각은 어때? 그 순간 분위기가 확 달라졌습니다. 상대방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을 열고 자신의 의견을 편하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정호 씨가 너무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해 상대방이 주눅 들거나 반박하기 어려워했던 겁니다. 하지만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라는 한마디는 상대방에게 생각을 표현할 여유를 주었고 자연스럽게 대화는 더욱 부드러워졌습니다. 정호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상대의 이야기를 경청했고 서로 다른 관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대화가 이어지는 동안 상대방도 정호 씨에게 더욱 적극적으로 의견을 나누었고 모임에서도 정호 씨를 향한 호감이 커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호 씨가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했다는 점입니다. 많은 경우 대화가 어긋나는 이유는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너무 강하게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화의 핵심은 내 의견만이 아닌 상대의 의견도 가치 있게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정호 씨가 사용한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라는 말은 겸손함을 나타내는 동시에 상대방에게 존중을 표현하는 강력한 한마디입니다. 이 말은 대화 상대에게 내 의견도 중요하지만 당신의 생각도 듣고 싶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의견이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증명하려고 애쓰지만 관계를 더 깊고 풍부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생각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는 말을 통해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며 자연스럽게 대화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일상에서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 내 생각은 어때? 라는 말을 사용해 보세요. 이 말은 상대방과의 의견 차이가 있을 때 긴장을 풀고 대화를 이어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가족, 친구, 동료와의 대화에서 서로 다른 생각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주면 관계가 훨씬 더 깊어질 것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는 것은 대화의 즐거움을 느끼게 해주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물어보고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라는 겸손한 태도를 보여주면 대화는 훨씬 부드럽고 의미 있게 진행될 것입니다. 대화는 상대방을 설득하기 위한 싸움이 아닙니다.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더 나은 방향을 찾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나의 의견이 틀릴 수도 있다는 여유를 가지면 대화는 훨씬 더 유연해지고 풍부해집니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완벽한 정답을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며 더 나은 방향을 찾는 사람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로 대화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두 번째 사례를 통해 대화에서 겸손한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사례에서는 관계를 회복하고 더욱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한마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고맙다와 미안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작은 말들이 어떻게 큰 변화를 가져오는지 함께 보시죠. 윤정자 씨는 은퇴 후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서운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자녀들을 키우느라 바쁜 나날을 보냈고, 이제는 자녀들이 자주 연락해 주길 바랐지만 현실은 기대와 달랐습니다. 자녀들은 일과 가정에 바빠서 전화나 방문이 뜸해졌고, 정자 씨는 점점 외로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연락이 없니? 바쁘다고 너무 나 몰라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되면서 정자 씨의 서운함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런 말은 오히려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었고 대화가 단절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어느 날 딸이 바쁜 와중에 전화를 걸어왔을 때 정자 씨는 전화를 받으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왜 관계가 점점 멀어지는 것일까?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 그 순간 작은 변화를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서운함을 표현하기보다는 자녀들에게 고맙다와 미안하다는 말을 더 자주 하기로 한 것입니다. 정자 씨는 딸과의 대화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맙다. 바쁠 텐데 전화해줘서 정말 고맙구나. 그리고 자녀가 바빠서 방문을 못했을 때는 괜찮아. 내가 바쁜 줄 알면서도 기다렸어. 미안해. 내가 조금 서운하게 말했지. 라고 사과했습니다. 놀랍게도 이런 작은 말들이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자녀들은 정자 씨의 달라진 모습을 느끼고 더 자주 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부모님과의 대화가 부담스럽게 느껴졌던 자녀들이 이제는 편안하게 안부를 묻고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정자 씨는 작은 말 한마디가 관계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몸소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우리가 일상에서 얼마나 자주 감사와 사과를 잊고 살아가는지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당연하게 느껴지는 일에는 감사의 표현을 하지 않고 서운한 일이 생기면 바로 감정을 드러내기 쉽습니다. 그러나 작은 일에도 고마움을 표현하고 서운한 일이 생겼을 때 먼저 사과하는 태도는 상대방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가족 간의 관계에서는 이러한 말들이 더욱 중요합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에는 오랜 시간 쌓인 감정들이 있기 때문에 한쪽이 먼저 마음을 열고 다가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맙다와 미안하다는 말을 아끼지 않는 태도는 상대방이 자신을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집안일을 도와줄 때 내가 도와줘서 정말 고맙다고 말하는 것만으로도 자녀는 자신이 인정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반대로 서운한 일이 생겼을 때는 먼저 내가 너무 서운하게 말했어. 미안해라고 말하면 상대방도 마음의 문을 열게 됩니다. 이러한 말들은 가족 간의 대화에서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고맙다와 미안하다는 말은 짧지만 관계를 변화시키는 데 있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에서는 이러한 작은 말들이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때 더 편안하게 부모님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화는 단순히 안부를 묻는 것을 넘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는 깊이 있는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감사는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고 사과는 오해를 풀어줍니다. 이 두 가지를 일상 속에서 습관처럼 사용하면 가족 간의 대화는 더욱 편안하고 즐거워질 것입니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특별한 기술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소한 말 한마디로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입니다. 오늘부터 고맙다와 미안하다를 더 자주 사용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세 가지 사례 기억하시죠? 그랬구나, 그래서 어떻게 됐어? 라는 질문은 공감을 시작하는 마법 같은 말이었습니다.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 내 생각은 어때? 라는 한마디는 대화를 더 깊고 부드럽게 만들어 주었죠. 그리고 고맙다와 미안하다는 작은 말이지만 관계를 회복하고 따뜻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말들은 대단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재능이나 많은 경험이 없어도 누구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죠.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진심으로 듣겠다는 마음가짐입니다. 대화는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짧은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기도 하죠. 혹시 이런 생각이 드셨나요? 내가 지금까지 너무 말을 많이 했나? 혹은 너무 충고하려고 했던 건 아닐까? 그렇다면 오늘 배운 세 가지 한마디를 기억해 보세요. 대화의 기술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진심 어린 공감, 열린 마음, 그리고 작은 감사와 사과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손주와 함께 앉아 있거나 자녀와 전화 통화를 할 때 혹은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 이 한마디들을 꼭 사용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관계가 깊어지고 대화가 편안해지며 서로의 마음이 더욱 가까워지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노후산책에서는 여러분의 일상에 도움이 되는 대화의 기술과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나눌 예정입니다. 우리가 나누는 작은 한마디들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직접 경험한 변화, 대화 속에서 느낀 감정들을 나눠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더해질 때 노후산책은 더 따뜻하고 의미 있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과 함께 대화의 기쁨을 찾아가는 여정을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